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군 음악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2에서 팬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5명의 가수가 공개됐다. 이들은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과연 그 중에서 1위를 차지한 가수는 누구일까? 지금부터 팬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5명의 가수를 살펴보자. 5위 강문경. 강문경은 깊이 있는 음색과 감성적인 무대 연출로 많은 사랑을 받았다. 그의 노래에는 진심이 담겨 있어 듣는 이들의 감정을 자극한다. 특히 감미로운 발라드와 강렬한 무대를 오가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뿐만 아니라 클래식한 외모와 부드러운 미소 역시 많은 팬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기대를 모으며 앞으로의 활동 역시 더욱 기대된다. 4위 최수호. 최수호는 세련된 비주얼과 감미로운 보이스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았다. 그의 부드러운 음색과 감성적인 표현력은 듣는 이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긴다. 또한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여유로운 퍼포먼스와 따뜻한 미소는 팬들에게 큰 설렘을 선사한다. 그는 젊고 신선한 매력으로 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앞으로도 그의 성장과 활약이 기대되는 이유다. 3위 신승태. 신승태는 부드러우면서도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노래는 감정을 담아내는 힘이 강해 듣는 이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한다. 또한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무대 아래에서의 다정한 모습이 반전 매력으로 작용했다. 훈훈한 외모와 친근한 성격까지 더해져 팬층이 더욱 두터워졌다. 그의 매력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서는 특별한 감성이 있다. 2위 에녹. 에녹은 뮤지컬 배우 출신답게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을 보여줬다. 그의 탄탄한 가창력과 감미로운 음색은 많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다. 또한 깊은 눈빛과 조각 같은 외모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하나의 드라마 같은 느낌을 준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공연은 언제나 기대를 모으고 많은 사랑을 받았다. 1위 김준수. 팬들에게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1위는 바로 김준수다. 그는 독보적인 음색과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무대를 압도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강렬한 퍼포먼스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수준이다.
아이돌 출신답게 무대 매너와 스타일도 뛰어나며 그의 눈빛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설렘을 선사한다. 그의 모든 무대는 레전드로 남으며 팬들은 그가 보여줄 새로운 무대를 항상 기대하고 있다. 현역가왕 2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이 5명의 가수들은 각자의 개성과 매력으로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다. 그들이 만들어낸 무대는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감동 그 자체였으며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을 선물했다. 과연 앞으로 이 5명의 가수가 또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된다. 그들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현역가왕 2가 제2대 현역가왕 및 국가대표 TOP7이 탄생할 대망의 최종회를 단 하루 앞두고 총 5,000점이 걸린 결승전 파이널 관전 포인트를 공개했다. MBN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2는 지난해 11월 26일 첫 방송 이후 매회 방송과 가요계 가장 뜨거운 감자로 주목받으며 꺾이지 않는 화제성을 입증하고 있다. 현역가왕 2는 지난 12회 최고 13.6%로 11주 연속 화요일 예능 전체 1위. 2월 2주차 굿데이터 코퍼레이션 TV OTT 비드라마 검색 반응 1위로 식지 않는 붐을 입증하고 있다. 더욱이 시청자들은 실시간 톡은 물론 각종 커뮤니티에 자신이 응원하는 현역에 대한 칭찬과 응원, 홍보의 글을 아낌없이 쏟아내며 최종회를 앞두고 더욱 불붙은 관심을 아낌없이 표출하고 있다. 현역가왕 2는 지난 18일 방송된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1위 쟁탈전에 이어 오는 25일 화 대망의 최종회 파이널 방송을 진행한다. 이와 관련 총합 5,000점이 걸린 결승전 2라운드 현역의 노래위 관전 포인트를 살펴봤다. 결승전 2라운드는 자신의 현역 인생을 대표하는 단 한 곡을 선곡해 승부를 가리는 현역의 노래 미션으로 진행된다. 결승전 2라운드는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의 점수 합이 1100점이었던 1라운드와 달리 오직 연예인 판정단 점수로만 현장 점수 1100점이 적용돼 차별화를 이룬다. 더욱이 2라운드 연예인 판정단 점수는 최고점과 최저점만 먼저 오픈돼 짜릿함을 더한다. 결승전 1라운드 결과 상위권에는 1위 에녹, 2위 신승태, 3위 강문경이, 중위권에는 4위 최수호, 5위 김준수, 6위 진해성, 7위 박서진이, 하위권에는 8위 김수찬, 9위 신유, 10위 환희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더욱이 7위 박서진부터 10위 환희까지 거물급 현역들이 빨간불 경고등이 켜진 위험한 순위에 놓여 충격을 안기고 있는 것. 국민 판정단 점수가 없는 이 라운드에서 위험 순위에 놓인 거물급 현역들은 반전을 일으킬 수 있을지.
현재 대국민 응원 투표 1위에도 불안한 순위를 유지하고 있는 박서진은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결승전 2라운드에만 적용되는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는 총점의 40%를 차지하는 2000점이 걸려있다. 지난 시즌1에서 2시간 만에 226만 표를 돌파하며 현역가왕 파워를 증명했던 실시간 문자 투표가 이번에도 또다시 파란을 이끌 것을 예고한 것. 실제 지난 시즌에서도 TOP7 당락의 중요한 키가 됐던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가 이번에도 연예인 판정단 점수를 뒤엎을 가장 강력한 변수가 될지. 언제든 뒤집힐 수 있는 TOP10의 순위에 호기심이 고조된다. 실시간 문자 투표는 자신이 응원하는 현역의 번호나 이름을 기재해서 문자를 보내면 가능하다. 중복 투표는 불가, 다중 투표는 가능하며 오타나 장문의 메시지는 무효 처리된다. 결승전 2라운드 파이널에서는 총점의 10%인 500점이 걸린 대국민 응원 투표와 총점의 6%인 300점이 걸린 신곡 음원 점수가 포함된다. 이로 인해 TOP10 현역 가수들의 팬들은 순위에 절대적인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점수를 위해 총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 결승전 1라운드 신곡 미션 무대 영상에서 박서진이 142만 회, 진해성이 134만, 강문경이 127만, 에녹이 115만 회를 차지하며 최단기간 100만 회를 돌파했고, 다른 현역들의 신곡 무대 영상들도 가파르게 조회수 상승세를 띠고 있는 만큼 대국민 응원 투표와 신곡 음원 점수의 결과가 궁금증을 높이고 있다. 연예인 판정단들은 한 현역의 무대를 보고 일어나 덩실덩실 춤을 추며 이대로 일본으로 가야 합니다. 라며 격한 반응을 보여 시선을 강탈한다. K트롯의 진면목을 보여주며 격한 반응을 이끈 초호화 무대의 주인공은 누구일지 기대감이 상승한다. 제작진은 오는 25일 방송될 현역가왕 2최종회에서 환희, 신유, 김수찬, 박서진, 진해성, 김준수, 최수호, 강문경, 신승태, 에녹은 자신이 가장 자신있는 주특기 무대를 쏟아내며 감동과 환호를 이끈다. 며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문자 투표를 통해 TOP7과 제2대 현역가왕을 내 손으로 뽑는 귀한 일에 앞장서달라 라고 전했다. MBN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2는 한일 수교 60주년 기념 대기획으로 2025년 치러질 한일가왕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남성 현역 가수 TOP7을 뽑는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이다. 현역가왕 22회는 오는 2월 25일 화 방송된다. 2. 김종국, 쓰레기 폭탄집 공개 오른쪽 화살표 명품 무료 나눔, 가장 심각해, 런닝맨, 종합.
가수 겸 방송인 김종국이 엉망이 된 자신의 집을 공개했다. 23일 방송된 SBS 예능 런닝맨은 김종국의 집을 탐방하는 SOS 중증정리구역 편으로 꾸며졌다. 이날 오프닝에서 제작진은 지난주 김종국의 집이 엉망진창이 됐다며 치워주고 싶다고 하지 않았나. 멤버들의 의견을 모아 SOS 중증정리구역을 준비했다. 고 말했다.